다음으로는 이제 병원이니까 뭐가 있어야 되나요, 여러분? 병원에는 어떤 섹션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다음 섹션 넘어가 볼게요. 다음으로 아까 원장 선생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신데 정답입니다. 다음으로는 원장님 페이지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다시 블로그로 들어와서요. 다음에 컨텐츠 탭으로 들어와 볼게요. 블록들이 굉장히 너무 많아서 오히려 고민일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너무 약간 행복한 고민, 뭔가 이제 점심 식사할 때 너무 이제 메뉴가 많으면은 그것도 좀 고민일 수 있죠. 근데 적은 것보다는 낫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져와서 저는 오른쪽에다가 원장님을 놓고 싶고 이제 왼쪽에다가는 제 글씨를 쓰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고 필요 없는 애들은 삭제를 눌러줍니다. 아래들 이제 필요 없는 애들 삭제를 해주시고 친구도 삭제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친구도 다 지우고 얘는 이제 흰색으로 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다시 어, 편집 탭 중간으로 와서 뭔가 디자인 바꾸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다 중간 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흰색으로 되어 있는 거를 검정색으로 바꾼다. 그리고 이제 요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상 이제 편집 탭 헷갈리신다고 생각하는데 왼쪽은 컨텐츠, 중간에는 디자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계속 제가 반복을 해서 해드릴 거니까 음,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미지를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음, 컨텐츠로 들어가서 이 이미지, 이 친구랑 이 친구 매칭되죠? 그러면 그거를 눌러서 이미 제가 업로드 한 걸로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 제가 업로드 해놓은 이제 사진들한테 가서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진만 딱 이제 넣었는데도 뭔가 진짜 병원 홈페이지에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빈 땅으로 만든 병원 홈페이지를 이렇게 사실 만들고 있는 건데, 어, 이렇게 블로그 활용해서 만들고 있는 건데, 어, 너무 제가 이걸 진작에 알았으면 썼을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어, 이렇게 좀 크기도 조금 수정을 해봤어요. 디자인 탭 들어와서. 그리고 이제 어, 멘트들도 조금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다가 이제 컨텐츠를 수정하고 싶다라고 하면 왼쪽 탭이에요. 그러니까 내용을 수정하고 싶다 왼쪽 탭이에요. 그래서 제가 컨트롤 C, 컨트롤 V를 했습니다. 방금. 그리고 음, 크기 좀 키우고 싶다라고 하면 아, 폰트의 크기는 디자인이겠죠. 그래서 폰트의 크기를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어, 여기다 열여덟 정도를 좀 입력을 이십사 정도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색상은 음, 친구 저는 지금 픽픽을 사용한 겁니다, 여러분. 픽픽이라는 거는 이제 색상 추출 도구예요. 그래서 어, 복사를 해서 넣었어요. 이 친구가 조금 두꺼운 것 같으면 굵기에서 사백을 눌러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난데없이 왼쪽에 세로줄이 있는 거는 이거는 이제 테두리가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테두리는 이제 고급 탭에 들어와서 여기 이제 테두리 보면 이 친구가 있기 때문에 이거 지워주시면 돼요. 지워주면 없어지고 왼쪽에 살짝 공간이 남아요. 그러면 이 친구가 살짝 패딩 공간이 들어간 겁니다. 그 왼쪽에 패딩이 팔만큼 들어가 있는 거를 지워주시면 또 없어지죠. 또 뭔가 불안해서 잠깐 저장하고 갈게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텍스트를 입력해 줍니다. 이제 텍스트 입력하는 건 여러분 너무 쉬우시죠? 자, 컨트롤 C, 컨트롤 V를 했고 여러분 어, 폰트의 크기 바꾸고 싶다. 중간 탭이죠? 디자인 탭으로 가야 되겠죠? 폰트 크기 저 줄여주고 싶어요. 그러면 타이포그래피로 와서 어, 한 이십사 정도 어떤가요? 이게 저는 이제 폰트는 좀 숫자로, 폰트 크기는 숫자로 좀 절대적인 감으로 기억을 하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너무 강박인가요? 근데 저는 좀 그게 실무하는 데는 좀 편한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어느, 그러니까 전체 홈페이지 섹션과 레이아웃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폰트를 봤을 때, 아, 픽셀 몇 픽셀 정도인 것 같아 정도는 어느 정도 감으로 갖고 계신 게 좀 좋습니다. 아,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 스물여덟 정도 넣고 여기서 저는 디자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요 여러분 요 더 뷰티 클리닉은 가장 중요시 생각합니다. 요 두 줄을 보고 여러분 혹시 아쉬운 거 있으세요? 디자인적으로 아쉬운 거. 요, 이 더 뷰티 클리닉 요 한글 두 줄 생각 딱 봤을 때 뭔가 아쉬운 부분 없나요? 디자인적으로? 행간, 오, 맞아요. 앵키니. <laughs> 아, 앵키니 여러분 박수 한 번씩. 와, 이거는 진짜 박수 받아 마땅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많이 만들어 보셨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어떤 디자인이라는 게 이런 행간, 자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좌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선높이라는 거를 저희가 좀 컨트롤을 잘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워드프레스에서는 이렇게 굉장히 자유도 높게 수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엠이라는 건 이제 비율로 조정을 하겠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일을 놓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본- 보통 이 이엠으로 잡아서 일 점 오, 삼에서 일 점 오, 폰트가 작으면 한 일 점 육 정도로 잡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한 일 점 오 정도를 잡으면 아까보다 조금 더 시원시원해 보이고 음, 많이 만든 사람의 홈페이지 같은 정도의 느낌이 좀 들죠. 그래서 굉장히 이거 중요한, 와, 대단하네요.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그래서 다른 것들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또 내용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콘텐츠 탭을 들어와서 또 제가 복사해 놓은 거 가져와서 해볼게요. 그래서 요거는 뭐 크게 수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역시나 세 번째 탭이 그냥 벌써 여러분 끝나버렸어요. 이제는 제가 근데 제가 말을 계속 많이 해서 이렇게 그런 것 좀 더 걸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말 안 하고 하면은 진짜 거의 엄청 빨리 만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 번째 탭도 완성이 됐고 항상 하나의 섹션이 완성이 됐다라고 하면 뭐 해야 된다? 미리 보기를 눌러서 이게 frontend에서 어느 정도로 어, 보이는지 한 번씩 한 번씩 확인해주고 가세요.